두바이 스타일 크로와상. 엄청 바삭바삭하다. 제가 처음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는 좀 뭔가 우울했던 시절이었어요. 맨날 독서실 집, 독서실 집 이렇게 반복되니까 막 뭔가 표출하고 싶더라고요. 막 편집해가지고 한번 올려보세요. 그 갑자기 영상이 빵 터질 수도 있다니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희입니다. 요즘 두바이 스타일 디저트가 엄청 인기잖아요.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의 두바이 디저트를 주문했습니다. 그동안 제가 질문을 받았던 게, 언니 어떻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투잡을 하고 있는데 유튜브를 하면서 힘든 점이나 좋은 점은 뭐가 있어요? 라는 질문을 종종 받았거든요. 두바이 스타일 디저트를 먹으면서 그에 대한 썰을 풀어볼게요. 커피 한 잔 수혈하고. 커피 한 잔 할래요? 두바이 스타일 초콜릿 바. 안에 피스타치오 스프레드와 뭔가 카다이프 같은 게 가득 들어있고 초콜릿 케이크 같아요. 초코 케이크가 엄청 부드럽다. 음, 근데 아쉬운 게 좀 약간 눅눅해졌어요. 그래서 바삭바삭함은 좀 덜하지만 초콜릿 케이크가 완전 사르르 사라져요, 입에서. 어, 너무 맛있는데? 두바이 스타일 크로와상 엄청 커요. 음? 음? 크로와상 안에 피스타치오 스프레드가 가득 있어요. 완전 두바이 스타일인데? 음? 엄청 바삭바삭하다. 와, 되게 바삭한 크로와상에 겉에는 초코 코팅이 되어 있고 바삭바삭한 카다이프가 가득 들어있어요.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 잡초처럼 생겼어. 이게 뭔가 초콜릿 무스인가 봐. 초콜릿 무스. 이거 완전 피스타치오 그 자체다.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달고 뭔가 상큼한 느낌? 이제 크래커에다가 크래커랑 잘 어울리네. 두두둥. 두바이 스타일 브라우니. 어. 와, 브라우니가 그냥 초코 그 자체인데? 초콜릿이야, 초콜릿, 생초콜릿. 좀 꾸덕해가지고 이빨 자국이 그대로 났어요. <laughs> 첫 번째 질문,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에 대해서 질문을 받았는데요. 제가 처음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는 좀 뭔가 우울했던 시절이었어요. 그 당시 취준생이었어요. 제가 원래 사람을 만나면서 에너지를 쏟고 수다를 떨면서 스트레스를 푸는 성격인데 맨날 독서실 집, 독서실 집 이렇게 반복되니까 답답하고 무겁고 막 뭔가 표출하고 싶더라고요. 막. 그 시절에 뭔가 저의 전환점이 필요했는데 그게 유튜브였던 것 같아요. 첫 영상으로 올렸던 게 동생과 도쿄 브이로그를 간 영상이었는데 미숙한 상태로 이렇게 막 촬영도 하고 편집을 하고 올렸는데 생각보다 되게 많은 분들이 영상을 봐주시고 댓글도 엄청 많이 남겨주시는 거예요. 같이 여행 간 그런 기분이 들었다고 하니까 엄청난 성취감을 느꼈어요. 회사를 취업하게 되고 이제 시간이 좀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업로드 시기도 이렇게 뜸해지기도 했지만 이렇게 잠을 좀 줄여가면서 영상을 찍고 편집하고 꾸준히 노력을 했더니 영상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점점 늘더라고요. 구독자도 늘고 이렇게 댓글도 많이 달리고 하니까 저 스스로도 성취감이 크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를 회사 다니면서도 그만둘 수가 없었어요. 그 와중에 쇼츠라는 기능을 알게 되었는데 프로미들이 아마 더 잘할 거예요. 제가 밥 먹는 것보다 디저트 먹는 거를 더 좋아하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이런 디저트를 삼십 초씩 사십 초씩 이렇게 올려보자. 쇼츠를 꾸준히 올리고 그 와중에 이제 긴 영상도 올렸더니 백 명, 오백 명에서 십오만 명의 프로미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열심히 만든 긴 영상에 댓글을 많이 달아주실 때나 영상을 보고 가끔 알아봐 주시는 구독자분들을 만날 때 이 기쁨이 더 배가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주위에서 유튜브를 하고 싶다는 얘기를 종종 해주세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프로미들 중에서도 고민하는 프로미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냥 가볍게라도 한번 시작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도 처음에 이렇게 브이로그 영상으로 가볍게 시작했잖아요. 가볍게 시작했던 것들이 꾸준히 하다 보니까 프롬서희 채널이 만들어졌듯이 일단 시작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제가 이렇게 유튜버가 될 줄 몰랐어요. 이런 기쁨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좋아하는 게 있으면 편집해가지고 한번 올려보세요. 그 갑자기 영상이 빵 터질 수도 있다니까요.
처음 시작은 어려울 수 있지만 하나 둘 촬영하다 보면 영상 제작이 익숙해지고 자기만의 스타일과 노하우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아, 맛있다. 처음 시작하는 분들도 꾸준히 노력하면 훨씬, 저보다 훨씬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유튜브는 꾸준한 노력이 성취로 이어지는 곳인 것 같아요. 오랜만에 긴 영상을 찍으면서 프로미들이랑 얘기를 하니까 더 친해지는 느낌이야. 다음엔 더 신기하고 재밌는 영상과 더 재밌는 썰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